참여회의를 둔다. 국민참여회의를 둔다. 그런데 오백 명 이상이 찬성, 오백 명 이상이 선정되는 국민참여위원은 성별, 연령별 및 지역별 분표에 비례하여 무작위로 추출한대요. 무작위로. 음. 무작위로 진정으로 추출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 내부적으로 조작해서 추출할 거 아니에요? 직업 등 사회 경제적 분포를 고려하여 당사자 동의를 거쳐서 선정한다. 당사자가 동의하면 선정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헌법 개정 절차에 관한 법률안 제구조를 만든 거예요. 십일 조. 누구든지 국민참여위원인 사실을 이유로 해고하거나 불리한 처우를 하지 못하도록 한다. 국회는 헌법 개정 및 헌정제도 개선에 관한 대국민 홍보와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십삼 조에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주요 내용이라고 보는 겁니다. 참고사항입니다. 이 법률안은 김진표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의안번호 이육육, 어, 이육, 이일, 이육육삼육이죠. 예. 이것도 빼먹었네요. 이일자가 빼먹었어. 예? 이렇게 엉터리야, 이렇게 엉터리. 예? 의안가도 이거 조심하세요. 의안번호가 이일 이육육삼육인데 여기는 이육육삼육이라고 나왔어. 이렇게 엉터리로 행정처리를 하는 입법기관이 어디 있습니까? 의결을 전제로 하는 것이므로 같은 법률안이 의결되지 아니하거나 수정 의결되는 경우에는 이에 맞추어 조정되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발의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흘러가겠는가. 이렇게 되면 경제는 진짜 망가집니다. 여러분, 정치가 올바르게 돼야 되거든. 그래야 경제가 사는 건데요. 정치가 바르지 못하면 경제는 추락입니다. 앞으로 몇 년 사이에 대한민국 경제는 아마 땅바닥에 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자, 헌법 보실까요? 제십 장. 제십 장이에요. 헌법 제십 장에 백이십팔 조입니다. 백이십팔 조부터 백삼십 조까지가 있는데요. 백이십팔 조 일 항입니다. 헌법 개정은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국회 재적의원 과반수 또는 대통령의 발의로 제한된다. 대통령의 발의입니다.
이 항입니다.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그 헌법 개정 제한 당시에 대통령에 대하여는 효력이 없다. 이게 백이십팔 조고 백이십구 조입니다. 제한된 헌법 개정안은 대통령이, 그러니까 대통령이 제안한 그 법률, 그 제정, 제, 제한된 헌법 개정안은 대통령이 이십 일 이상의 기간, 기간, 이를, 이십 일 이상의 기간을 두어서 공고하여야 한다. 이를 이십 일 이상 기간에 이를 공고한다. 백삼십 조입니다. 국회는 헌법 개정안이 공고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의결하여야 하며, 국회의 의결은, 국회 의결입니다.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한다. 이 항입니다. 헌법 개정안은 국회가 의결한 후에 삼십 일 이내에 국민투표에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구-, 그런데 국민투표에 붙이는데 국회의원 선거권자, 이번 국회의원 총선한 선거권자의 과반수 투표에, 그러니까 선거권자의 과반수 투표와, 예, 투표와 투표자 과반수의 찬성을 얻어야만이 헌법 개정안이 되는 겁니다. 예. 삼 항입니다. 헌법 개정안이 제이 항의 찬성을 얻을 때에는 헌법 개정이 확정되며 대통령은 즉시 이를 공포하여야 한다. 이게 헌법 개정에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걸 뜯어고치겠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 입맛대로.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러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살라미 전술입니다. 살라미 전술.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감이 와요. 아하, 앞으로 이렇게 정부가 흘러가겠구나. 대한민국 입법기관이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을 이렇게 개정하겠구나. 이런 내용들이 개헌하겠구나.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무슨 국회법에다가 헌법특별위원회를 만듭니까? 아마 김진표 국회의장은 이제 국회의장을 떠나면서 이제 마지막 자기가 만든 이 공을 남기려 하고 떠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이십일 대 이것이 해결이 안 되면 당연히 이십이 대 또 하겠죠. 누군가가 발의하겠죠. 그러나 이거는 온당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헌법 일 조 대한민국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국민의 참정권이 박탈당했어요. 네. 주권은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입맛대로 하고 있잖아요. 음?
이 후보자들이 말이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꼼짝을 못합니다. 왜? 조사권도 가지고 있고 고발권도 가지고 있고 말이죠. 어? 계좌 추적권까지 가지고 있으니 꼼짝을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행정기관에서, 그리고 이거 지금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국민들은 모르고 있잖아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거의 한 이십오 일 동안 말이죠. 거의 한 달이 다 돼갑니다. 이십오 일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 수를 계산하는 에이포 용지만 이 정도를 지금 썼습니다. 이 정도. 예? 자필로 썼어요. 자필로. 해서 지금 이걸 하고 있잖아요. 제가 뭐 전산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음. 참 대한민국 앞날이 걱정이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면으로 어, 경제적인 거, 정신적인 거 여러 가지가 좀 여, 있다면, 여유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정말 고소고발을 하겠습니다. 원래 누구 해야 됩니까? 행정안전부 장관도 해야 되고요. 중앙선거관리위원장, 아, 그 행정자치부 장관 누굽니까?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 장관이 있죠. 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노태악 위원장, 또 대통령도 이거 지금 이거 부정선거 있는데 지금 말씀을 안 하고 계시잖아요. 알고 계시는 건지 이거 직무유기하는 겁니다. 예. 심지어 대통령까지도 고소고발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충정 어린 마음으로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이 말립니다. 이것 하는 것 자체도 말렸지만 내가 하고 싶다. 국민들에게 알려야 된다. 그래서 가족들의 허락을 받고 이런 방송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경제부동산 방송을 오래 했죠. 한 십 년 전부터 했습니다. 그런데 참 뭐 회원도 많이 늘고 그랬죠. 십, 뭐 팔만까지 갔을 거예요. 어, 그런데 아마 계속했으면 뭐 백만도 갈 수 있을 텐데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부동산 정책을 스물일곱 번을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도 여러 명 바뀌었죠. 그 정책을 수립할 때마다 제가 잘못됐다 이러면 계속 부동산 가격 올라간다. 잡을 수 없다. 그리고 그거요, 제가 쓴 원고만 몇천 페이지가 됩니다. 쓴 원고만.
밤낮을 가리지 않고 원고를 쓰고 논평을 하고 방송을 했는데요. 제가 불이익을 많이 당했습니다. 특히나 구글로부터도 뭐 많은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그래도 신념을 가지고 해왔습니다. 정말로 엄청난 불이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경제부동산을 이제 소홀히 하고 이제 주변인의 길 주심티비에서 이제 그동안 살아왔던 인생 경험도 있고 공부한 경험도 있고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좋은 사고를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러한 방송을 일 년 이상 진행해 오다가 이런 부정선거를 내용을 조사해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거하기 전에 이 정치에 대한 칼럼을 많이 썼습니다. 글을 신문사에. 음. 부정선거 없애야 된다. 공직선거법 이렇게 개정시켜야 된다. 사전투표 없애야 된다. 사전투표관 관리관의 도장을 찍어야 된다. 이렇게 외치고 외쳤지만 아무런 실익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보면 어떤 책임을 다하겠다 이런 일념이었지만 참으로 허탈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선거가 끝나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부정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사전투표제도가 완성되기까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 삼 년 가까이 그런 변천 과정을 조사해서 방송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일 대 국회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무소속인데, 이제 원래는 더불어민주당이었죠. 그런데 국회법에 특별 뭐 헌법위원회를 둔다. 음. 헌법 특별위원회를 두고, 그리고 이런 법률안을 대표 발의한 거에 대해서 의아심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음? 헌법 개정 절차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헌법 개정 절차를 하는데 국민들도 많이, 뭐 심지어 몇 명입니까? 오백 명 이상이 참여해서, 예? 오백 명 이상이 선정되는 국민참여위원을 둔다 이런 얘기죠. 무작위로 추출해가지고, 예? 당사자의, 당사자의 동의를 거쳐서 선정하겠다. 예? 누구든지 국민참여위원인 사실을 이유로 이런 내용들입니다. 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국민들이. 그리고요, 부정선거로 인해서 이 언론에서 또는 방송에서 정치 평론가들이 하는 이야기는 옳은 소리가 없어요. 왜? 민의가 왜곡됐잖아요. 예? 그러니 진실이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진실이. 지금 세상은 완전히 격동기를 맞는 시대를 사는 것 같습니다. 예. 악과 선이 싸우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후세의 자녀들을 위해서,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들을 좀 아셔서 우리 국민들이 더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이런데 어떻게 신경 씁니까? 그러나 우리 지식인들, 지식인들, 식자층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이런 사회적인 운동을 해 나가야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